안녕하세요. 상사 주소와 전화번호 전부 오픈하고 투명 거래하고 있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오늘부터 판매되는 차량이고요. BMW 750Li 롱바디 모델입니다. 2010년식 주행거리 90,300km. 차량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어 있고 옵션 또한 좋습니다. 우선 차량 설명에 앞서 허위 매물이 의심되신다면 위에 보시는 것과 같이 매매 사원증과 명함을 받아서 상호와 주소가 일치한지 확인하시고요. 더 의심이 되신다면 사업자 등록증까지 받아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 골드카는 제 차 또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차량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차량 실내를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닫을 때 덜 닫혔을 경우 자동으로 닫히는 ghost door closing이 전좌석 되어 있고요. 등급이 굉장히 높은 모델이기 때문에 앞좌석, 뒷좌석 전부 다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당연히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power steering wheel 그리고 열선 핸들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동 걸어놓은 상태고요. 앞에 보시면은 HUD head-up display 되어 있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90,326km 되어 있습니다. 앞에 지금 전방 카메라가 보이는데요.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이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파킹 됩니다. 그리고 center fascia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양쪽 열선 통풍 시트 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드라이브 모드 조정하는 게 있고요. 전자 parking auto hold DIS 되어 있습니다. 좀 연식은 있지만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관리 잘 하셨고, 성능 기록부 가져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2010년 4월 등록, 성능 받을 때 당시 주행거리 90,324km, 오늘부터 판매되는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보겠습니다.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있음 나옵니다. 문 하나 교환 있고요. 문이나 앞 휀다, 본네트, 트렁크 같은 경우는 10번은 갈아도 단순 수리 나오기 때문에 성능상에 전혀 지장이 없고요. 저희가 성능을 잘못 고지하시 다 형사고발되기 때문에 정확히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위에 썬루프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또한 듀얼 모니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메모리 시트가 전좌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보시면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앞에 에어컨, 프론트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차 정말 넓습니다. 정말 넓고 그 엔진 소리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또한 완벽하진 않지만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 확인 한번 해드렸습니다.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측면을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정도 약간 문콕 자국 이 정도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뒷바퀴 트레드 상태 한 50% 정도로 보통이고 휠 상태 좋습니다. 이 정도면 A급입니다. 괜찮고요. 휠 상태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뒤쪽 바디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안 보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이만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EQ900이 좀 더 넓습니다. 이것도 넓은 편인데 그래도 EQ900이 좀 더 넓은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버튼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고요. 750Li. 그리고 이쪽 측면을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 안 보이고 약간의 문콕 자국 보입니다. 약간의 이쪽 같은 경우 약간의 문콕 자국 보이고요. 그리고 휠 상태 안쪽은 깨끗한데 여기 사이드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입니다. 이 정도 스크래치 보이고요. 앞바퀴 트레드 상태, 앞바퀴는 좋습니다. 한 7, 80% 되는 것 같습니다. 앞바퀴 굉장히 좋고요. 그래도 앞바퀴가 뒷바퀴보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좋으니까 다행입니다. 좋습니다. 휠도 이 정도면 깨끗하고 여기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 보이고요. 본네트 쪽도 크게 보이는 돌빵 자국 안 보입니다. 괜찮고, 그리고 전방 카메라가 이쪽 앞쪽에 있네요. 그리고 라이트 잘 들어오고, 이쪽 휠 상태 또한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 빼고는 안쪽 괜찮습니다. 전반적으로 휠은 뭐 연식이 있다 보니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는데요. 그래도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 괜찮고 뭐 큰 스크래치는 안 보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관리 잘 해주신 겁니다. 마지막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BMW 750Li 롱바디 모델 판매가는 1,990만원입니다. 오늘부터 판매되는 차량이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골드카는 제 차 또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을 혼자 찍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